이제 두 번째로 이야기할 것은 이제 사회에 나가보면 종노릇 하는 사람, 주인 노릇 하는 사람 두 분류로 나뉩니다. 이 주인 노릇 하는 사람은 과시와 자랑을 삼기 때문에 내가 힘이 있어, 내가 힘과 자랑이 되어줄게, 내가 타인에게 힘과 자랑이 되어줄게, 내가 더 멋있어, 그러니까 내가 네 주인이 되어주고 너의 주인으로 할게. 그럼 그것은 윗사람을 향하여 할 때는 윗사람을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 되는 거기 때문에 하극상이에요. 윗사람의 위계질서가 파괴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힘과 자랑이 되어주는 거는 모든 문화를 섭렵해야 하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시간과 돈과 노력을 문화를 얻는 일에 다 써야 돼요. 불필요한 뭐 멋있게 가꾸든지 아니면 뭐 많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지식을 알든지 아니면 당구를 잘 치든지 그런 부분들을 해야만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분의 그 함께하는 사랑 나누는 데는 필요하지만 이제 과시하고 자랑하고 그런 부분에 쓰임받지만 과시하고 자랑하는 건 위계질서를 파괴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모든 걸 얻어야 하기 때문에 돈, 시간, 노력 다 소진해요. 그래서 그것은 위험합니다. 다른 사람 힘과 자랑되어주는 것은 내가 그 삶을 다 소진해야 되는 위험이 있고, 또 이 세상에는 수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성공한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시간에 가게 되면, 그 대화 자리에 가게 되면 내가 아무리 높아도 이 사람이 다 높은데 그 말하는 순간 비교당해서 치욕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치욕으로 바뀔 수 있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항상 불안해요. 항상 성장을 해야 돼요. 그리고 주인의 자리를 얻으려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항상 싸워야 돼요. 그래서 위험합니다. 그리고 거래할 수도 있어요. 내 힘과 자랑되었지? 그럼 더 해줘, 더 해줘, 더 해줘. 나도 너에게 이익을 줄게. 이렇게 거래할 수 있어요. 이 거래는 쌍방향이 서로 위험한 상황으로 몰고 가는 단점이 있어요. 위험해요. 그리고 치욕으로 바뀌면 내가 치욕 되는 것도 있지만 다른 사람 치욕으로 바뀌거든요. 이렇게 힘 되어졌기 때문에 둘 다 치욕돼요. 그럼 둘 다 치욕스러운 명예훼손이 있게 되고 회사 생활이나 못할 수 있어요. 사회에서 퇴출될 수 있어요. 너무 명예훼손 됐기 때문에. 그리고 이 주인의 자리에 있고 힘과 자랑이 되어주고 주인으로 하는 사람은 항상 높기 때문에 낮아지면 이 높아진 주인의 자리를 이루었던 개성과 낮아진 종노릇의 개성이 두 가지 있게 돼요. 성공했다가 실패하면 실패한 개성도 있고 성공한 개성도 모두 있어요. 존재해요. 계속. 그러면 이 사람의 개성은 두 가지니까 주인 노릇의 반대는 종노릇이고 종노릇의 반대는 주인 노릇이기 때문에 둘 다 모순되는 거예요. 두 개의 개성은 서로의 반대됨으로써 이게 존재한다면 이게 거짓이고, 이게 진실이면 이게 거짓이고, 이게 진실이면 이게 거짓이고, 둘 다 거짓되다고 서로에게 너 거짓됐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둘 다 거짓된 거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개성은 거짓된 개성입니다. 두 개의 개성이 모두 거짓돼요. 그럼 이 사람의 개성은 인정받지 못해요. 너는 거짓된 개성을 가지고 있어. 너는 거짓된 사람이야. 거짓된 삶이야. 그래서 너는 인정하지 못해 라고 사람들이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은 사회에서 퇴출됩니다. 그래서 높은 사람이 되는 건 위험해요. 주인이 되어주고 주인 노릇하고, 주인이 되어주고 주인 노릇하고 힘과 자리 되어주고 위험합니다. 아무튼 그렇고, 이 주인 노릇한 사람은 주인 노릇한 사람과 만난다. 그럼 서로 주인의 자리를 놓고 다퉈요. 서로 주인이면 한 사람이 주인이고 종, 아니면 주인 종, 이게 되어야 되는데 서로 주인이 되려다 보니까 싸워요. 한 사람은 종 되려고 또 한 사람은 주인대로 하고 주인대로 하고 서로 주인의 자리를 놓고 싸우니까 한 사람 종 돼야 되는데, 그래서 이 관계는 파괴됩니다. 근데 착한 사람, 종로한 사람 만나면 이 관계 유지가 돼요. 그래서 주인으로 한 사람은 50%로 주인으로 한 사람 만나면 싸워서 관계가 파탄나고, 50%로 종로로 사는 사람 만나면 관계가 유지돼요. 이건 불완전한 관계입니다. 그래서 주인으로 한 사람은 위험하고 어렵고 또 관계가 파탄날 위험이 있어요. 근데 종로로 사는 사람은 이제 종로를 한다. 그러면 상대방이 주인으로 하면은 이 관계 유지돼요. 종로를 한다. 이 사람이 종로를 하는 거 받아준다. 타인이 종로를 하는 거 받아준다. 그러면 종로를 하는 거를 받아줍니다. 종로를 해줄 수 있어요. 그럼 이 사람에게는, 종로를 하는 사람에게는 주인도 또 할 수 있고 종로도 할 수 있어요. 종로끼리 하는 건 서로 계층 있는 종로를 하는 거예요. 서로 종이지만 이 사람 좀 높은 거고 이 사람 좀 아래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주인 종로를 하는 사람은, 종로를 사는 사람은 주인으로 하는 사람도 종로를 하는 사람도 다 받아줄 수 있어요. 관계가 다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안전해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한 주인 노릇을 했던 단점들, 위험한 상황들 그거가 없기 때문에 종노릇은 안전합니다. 그리고 쉬워요. 자신을 낮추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노릇 하는 사람은 오히려 어쩌면 이 세상 문화를 몰라도 돼요. 그리고 모르는 게 더 좋아요. 오히려 몰라야 낮은 자의 삶을 살아야 낮은 자들 갖추는 게 더 쉬워요. 예를 들면 제가 막 500kg짜리 아령을 든다. <laughs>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그렇게 하면 힘 자랑 있죠? 근데 제가 회사에서 들어갔어요. 회사 들어갔는데 힘이 센데 윗사람이 자기 지위를 유지하려고 조금 높은 자세를 취했어요. 근데 제가 아령을 500kg 든다는 사실을 안 순간 이 사람의 권위는 잠시 잠깐 완전히 무너졌다가 다시 업무적인 실력에 의해서 높아져요. 그럼 낮아진 거는 치욕이에요. 위계질서가 파괴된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힘과 자랑이 없는 종노릇하는 사람은 오히려 힘과 자랑이 아예 없어야 종노릇하기 편해요. 받아주기 쉬워요. 회사에서는 이제 한 번이라도 반대 의견을 내면 퇴출돼요. 위계질서가 파괴되기 때문에. 그리고 종노릇하는 사람은 종노릇만 하고 주인노릇하는 사람은 주인노릇만 해야, 이게 두 가지 역할 다 하는 사람은 이제 역할이 두 개가 있고 정체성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큰 인물이에요. 회사에서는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마음껏 주무르고 주무르고 다루고 이리 움직이고 저리 움직이고 해야 회사가 돌아가는 거지, 다루지 못할 사람을 존재하게 하는 거는 회사에서 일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위계질서 없고 역할 분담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 퇴출시킵니다. 그래서 주인 노릇 하는 사람은 주인 노릇만 하고 종노릇 하는 사람은 종노릇만 해야 돼요. 그래서 90% 일에 대해서는 종노릇하는 특징은 90% 일에 대해서는 90%로 종노릇하고, 즉 타인에게 조언을 받고 행동을 제한하고 구속하고, 그리고 10%에 대해서는 타인을 조언함으로 타인의 자유지를 빼앗고, 그래서 타인의 행동을 10%만 제한하고 구속하는 일을 하죠. 그리고 10%꼭 필요한 데에서는 서로 쌍방에게 조언을 해서 서로에게 종노릇 함으로써 주인노릇 함으로써 50% 주인노릇 50% 종노릇 하죠. 이게 거의 모든 일에 대해서, 즉 90%에 대해서 종노릇하고 10%에 대해서 꼭 필요한 데서만 주인으로 사는 90%에 대해서는 종노릇하고 10%에 대해서는 주인노릇하고 꼭 필요한 일에 대해서 10%에 대해서는 주인노릇하고, 그것이 종노릇하는 사람이에요. 이 종노릇하는 사람은 이제 종노릇이나 주인노릇이나 회사에서는 위계질서를 따르지 않으면 최고의 생산성을 내는 위계질서를 통치체계, 지휘체계, 상하관계를 따르지 않는다면 회사의 위계질서와 통치체계, 상하관계가 지휘체계가 다 무너지기 때문에 이 무너지는 것을 피해를 주는 사람은 퇴출당해요. 그리고 이것을 따르고 세우는 사람은 퇴출당하지 않아요. 그래서 주인으로 하는 사람이나 종노릇 하는 사람이나, 이제 주인으로 하는 사람은 내가 힘써, 그래서 경외감, 그 놀라움 이걸 주어서 따르게 될 수 있고, 또 그리고 이제 뭐랄까 어쨌든 힘이 있어. 그러니까 날 잘 따라와. 나 경외심 느끼고 또 놀랍지? 그러니까 날 따라와 해서 따라할 수 있어요. 그리고 힘이 강하니까 내 말 따를 수 있어요. 그리고 어쨌든 그런데 반대쪽으로 보면은 내가 힘이 있어 하면은 이 존중받고 싶은 사람은 힘이 없다면 기분이 나빠요. 그리고 삶이 존중받지 못해서 기분이 나빠요. 그리고 한 사람은 한 사람에게 주인으로만 하기 때문에, 조언만 하기 때문에 합법적인 대우가 아니라고 봐요. 존중과 조언, 존중과 조언 모두 해줘야 합법적인 대우인데 합법적인 대우라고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업무 외적인 힘으로 업무에서 활용을 하고, 나 힘 세, 나 멋있어, 그러니까 내 말 따라, 내가 업무 지시할게, 넌 내 말 따라 하면은 부당한 업무 활동이라고 봐요. 부당한 주인 노릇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위계질서를 따르지 않는다면 생산성을 해치고 조직이 파괴되기 때문에 퇴출시키는 징계 제도가 있기 때문에 말을 듣지만, 삶이 힘이 있어도 말 들어 라고 하면은 혼란스럽기 때문에 그 말이 그 따르지 않고 싶은 이유 때문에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그 따르지 않고 싶은 여러 가지 삶의 그 주인으로 한다는 그 이유들을, 삶의 이유들, 여러 가지 삶에 힘이 있는 그 요소들이 주인을 하는 이유들이 된다면 그 9가지가 이제 삶의 요소들이고 한 가지가 위계질서를 지키자면 징계받는다는 이유라면 10가지 이유 중에 9가지 이유가 혼란스럽고 이해할 수 없는 이유이기 때문에 안 받아들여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종노릇은 힘이 없기 때문에 말 안 들어 무시할 수도 있고, 하지만 종노릇은 삶을 존중해주기 때문에 기쁘고 행복해요. 살맛 나요. 와, 이게 진짜 내 세상이다. 다른 사람이 그렇게 느껴요. 그리고 종노릇 해주고 또 종노릇을 받아주기 때문에 종노릇하고 주인노릇 하기 때문에 합법적인 대우라고 봅니다. 그래서 받아줘요. 그리고 그 꼭 필요한 일에 대해서만, 위계에서 세운 일에 대해서만 주인 노릇을 하고 질서 유지를 하는 위해서 주인 노릇 하기 때문에 합법적인 업무 활동이고 합법적인 업무 활동이고 합법적인 주인 노릇이라고 봐요. 그리고 위계질서를 세우는 일, 질서 유지하는 일, 이것에 반하면, 즉 나에게 내가 합법적인 주인이기 때문에 합법적인 주인이 된다면 너는 종이 돼야 돼. 근데 이 종이 되는 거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너는 생산성을 해치고 위계 생산성을 최고의 생산성과 최고의 성과와 최고의 그 결실을 이루는 위계질서, 통치체계, 지휘체계 상관계를 해쳐. 넌 필요가 없어. 그리고 그 지휘체가 위계질서와 통치체계 상관계가 없으면 우리 조직은 파괴돼. 그 질서 속에서 모든 사람, 그 질서 속에서 모든 사람이 사는데 너는 그 질서를 파괴해. 모든 사람의 삶을 해쳐. 그럴 땐 퇴출당해 라는 징계제도가 있는데 그 징계제도라는 한 가지 이유 때문에 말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 유일한 이해가 되는 한 가지 이유가 정확히 머릿속에 박혔기 때문에 그 사람 말을 듣게 됩니다. 이처럼 주인으로서는 힘이 있어서 말을 듣지만 존중받지 못하고 합법적인 대화가 아니라고 판단해서 말을 안 들을 수 있어요. 종노릇도 힘이 없다고 무시당하기 때문에 말 안 들을 수 있고 또 존중해서 기쁘기 때문에 말을 들을 수 있어요. 둘 다 말을 들을 수 있고 안 들을 수 있지만 확실한 건 위계질서를 따르지 않으면 징계한다는, 퇴출시킨다는 그 제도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말을 듣게 됩니다. 근데 위험성은 둘 다 존재해요. 확실성도 존재하고 위험성도 존재해요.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주인노릇은 관계가 파괴되는 단점이 있고 위험하고 또 어려운 단점이 있어요. 또 다른 사람의 위계질서를 윗사람의 주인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아랫사람이라면 윗사람의 위계질서를 파괴하기 때문에 하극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 사람은 퇴출당할 위기에 있어요. 이 네 가지 단점이 있는데 종노릇은 위험하지 않고 안전하고 그리고 관계가 파괴되지 않고 그리고 위계질서를 파괴하지 않고 또 쉬운 장점이 있어요. 이 종노릇은 네 가지 장점이 있고 주인노릇은 네 가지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종노릇을 하기를 바랍니다.